안녕하십니까, BlackShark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할 단기, 중기 예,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 물론 그 BlackShark의 제자분들도 어, 오늘 올려드리는 에, 일신석재에 대해서 어, 이 단기 손절 라인하고 중기 손절 라인 어, 블랙샤크에게 어, 문자로 손절 라인들을 정해갖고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단기, 중기 관찰 종목은 일신석재 팔월 육일 종가 삼천오 원이고요. 어, 블랙샤크는 유월 일일 이 저가인 이천백칠십오 원으로 손절 라인을 설정했으니 아, 여러분들도 한번 손절 라인, 단기 손절 라인, 중기 손, 손절 라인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의미를 말씀드리면 이, 이 일신석재는 손절 라인을 정할, 굳이 정할 필요는 없지만, 아, 블랙샤크는 유월 일일 이천백칠십오 원으로 어, 손절 라인을 설정했으니 어, 블랙샤크가 정한 이 손절 라인을 참고를 해갖고 네, 단기, 중기 손절 라인을 한번 설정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그 영화 한 편, 어, 소개해 드릴게요. 어, 덩케르크, 덩케르크, 어, 라는 영화입니다. 아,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만든 영화인데, 어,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어, 덩케르크라는, 음, 영화 한번 시청, 시간 되시면 한번 시청해 보길 바라겠습니다. 예, 크리스토퍼 놀란 이 감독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어, 비관적인 전망 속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대안을 모색하다 보면 다음 기회를 도모할 수 있을 것이다. 어, 아무리 어렵고 비관적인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어, 희망을 가지고, 어, 가능한 어떤 기회를 모색하다 보면은 어, 또 다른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이, 어, 이야기일 겁니다. 어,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께서 어, 만드신 영화죠. 어, 덩케르크라는, 아, 영화 한번 시청해 보시고, 어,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를 잘하고 위해서는 어, BlackShark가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진짜 가짜, golden cross, dead cross 이 네 가지 파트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익히시고 숙지하신다면은 주식 투자, 주식 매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들이 BlackShark 동영상을 방문하셔서 어, 초보자들은 크게 도움을 못 받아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BlackShark가 어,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초보자들을 위한 그런 어, 주식 채널들이 많이 있죠. 어, 그런 곳에서 어, 많이 공부하시고 나중에 한 중수급이 되셔갖고 예, 블랙샤크에게 에, 방문하신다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블랙샤크는 생각합니다. 아, 미국의 정치가이고 외교관이었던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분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작은 안전을 위해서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은 둘 다 가질 권리가 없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안전을 위해서 어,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은 둘 다 가질 어, 권리가 없다. 이 둘 다는 안전과 자유겠죠. 아, 둘 다 잃게 될 것이다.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지금의 작은 안전을 위해서 자유를 포기하는 사람은 둘 다 가질 권리가 없다. 둘 다 잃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나 주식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 안전을 선택하시면 안 돼요. 아, 여러분들이 좀 더 나아, 어, 나아지는 방향, 어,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모색하기 위해서는 이 블랙샤크가 수없이 말씀드렸죠. 결과를 바꾸기 위해서는 하고 있는 방법을 바꿔라. 예, 아인슈타인께서 말씀하신 명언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기회를 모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방법을 바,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고 있는 방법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 블랙샤크가 수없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진짜 가짜 골든 크로스 이 네 가지 파트, 이 네 가지 파트의 개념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분석을 하시고 이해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멋진 투자자로 변모하실 거라고 블랙샤크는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